6페이지 보게 되면 지금 형태소 문제가 나와. 형태소가. 그래서 선생님이 형태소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 테니까 보고 기록해줘야 돼. 이제 언급 전에 한 바가 있는데 백지에다 시험을 좀 보려고 그래. 이거 저기 너희들 형태소 많이 배웠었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도 써주는 것을 그대로 써서 백지를 줄 거야. 그럼 백지에다가 선생님이 쓰던 대로 똑같이 좀 써줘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형태소 들어가기에 앞서서 칠판이 닦아도 지저분합니다. 아침에 마당에서 눈 <clears throat> 라는 문장이 있어. 그러면 문법은 이 형식적인 부분이야. 기능적인 부분이야. 자, 봐보자. 눈에 딱 보이는 게 뭐라고 했어? 어절이라고 했었죠. 어절. 제일 먼저 띄어쓰기가 이제 눈에 보여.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어절이라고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어절로 돼 있지. 어절의 이름이 뭐라고 했어? 어절의 이름이. 기억나? 안 나? 문장 성분이라고 했어. 문장 성분. 뭐가? 어절의 이름이. 그래서 이 어절은 주어가 되고 이거는 부사어가 되고 이 어절은 또 부사어가 되고 요런 식이었거든. 목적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서술어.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쪼갠다면 나는 아침에 마당에서 눈사람을 이렇게, 왜냐면 <clears throat> 나는 나의, 나를 이렇게 변화가 좀 띄어쓰기 하면서 변화가 저기 쉽게 된단 말이야. 요 부분에 대한 <coughs> 두 가지 시점. 하나는 의미적인 부분, 또 하나는 기능적인 부분. 성호야? 기능적인 부분을 포인트 맞추는 게 바로 품사야, 품사. 알겠지? 품사. 그래서 이건 대명사가 되고 조사가 되고, 알지? 대명사가 되고 조사가 되고, 명사, <clears throat> 조사, 명사, 조사, 명사, 조사, 동사. 이렇게 이제 품사가 형성이 되는 것이겠지. 그 다음에 의미적인 부분. 의미적인 부분에 포인트 맞추는 게 단어야, 단어. 단어 그러면 머릿속에 뭐 있어야 돼? 바로 단일어가 있어야 되고, 복합어 중에서 파생어가 있어야 되고, 합성어가 있어야 되고, 조사가 있어야 되고, 이 네 가지로 결정이 또 돼. 그래서 이거는 단일어, 조사, 단일어, 조사, 단일어, 조사, 합성어, 조사, 단위로 가야 되겠지? <clears throat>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게 요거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도 또 한 가지 더. 뭐? 만들고 만들어서 만들었고 또 쪼갤 수 있겠지. 이런 거. 그러니까 아예 싹을 싹 쪼개버린다는 얘기야. 다. 바로 그게 형태소예요. 그래서 형태소의 개념은 의미를 가진 가장 최소의 단위가 바로 형태소야. 그 형태소는 두 가지로 보통 나뉘어. 자, 봐보자. 형태소는 자립 여부에 따라서 의미 유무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고 있어. 두 가지. 자, 자립 여부는 꼭 이거 저기 뭐 간과하는 학생이 있는데 엄청 중요한 거야. 바로 띄어쓰기야, 띄어쓰기. 자립 여부는 띄어쓰기라는 뜻이야. 그래서 잘 띄어쓰기를 할 수 있다. 이게 자립 형태소야. 그래서 두 가지로 보통 나뉘고 있어. 자립 형태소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의존 형태소라는 말이 있어. 그래서 두 가지. 자립 형태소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띄어쓰기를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명사. 알지? 명사 같은 게 띄어쓰기 할 수 있는데 아까 조사 을은 띄어쓰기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알았어? 그 다음에 형태소 개념이니까 여기 만들다라는 동사 있어. 만들다. 자, 이것은 형태소로 쪼개줄 수 있어 없어? 더 작은 단위로 쪼갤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만들다로 쪼갤 수가 있어. 형태소로. 왜냐면 다 만들고 만들어서 이렇게 붙을 수 있으니까 어미들이. 자, 그러면 이건 자립형태소일까 의존형태소일까? 라고 한다면 혼자서 만들이라는 단어가 어절을 형성할 수 있느냐, 띄어쓰기를 할 수 있느냐, 요거거든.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의존 형태소라고 해. 의존 형태소라고 해. 알겠지? 그런 의미에서 독립되어 쓸 수 없다. 요거 띄어쓰기. 자립 홀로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보다는 여기 이제 띄어쓰기를 할 수 있다 요걸로 기억해줘야지 훨씬 더 수월하게 기억할 수 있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의미 유무야. 의미 유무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고 있어. 하나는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실질 형태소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의미가 없어. 뭐라 그래? 바로 그 문법 형태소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형식 형태소라는 말도 하기도 해. 그래서 두 가지. 알겠지? 자, 형식 형태소를 다른 말로 뭐라 한다? 문법 형태소라고 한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두 가지 기준으로 네 가지로 나뉘는데, 형태소는 반드시 요거 기준으로 하나 선택하고 요거 기준으로 하나 선택하도록 돼 있어. 알겠지? 분명히 써야 될 거 뭐냐면 자립 형태소는 무조건 실질 형태소야. 무조건 100%.
알겠지? 자립은 무조건 실질 형태소야. 알았어? 형주, 오케이? 성모, 집중 안 하네? 의존 형태소는 형식 형태소야, 일단은. 근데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인 것은 어간. 어느 경우? 어근과 일치되는 어간의 경우에 어간밖에 없어. 어간 그러면 뭐가 생각나? 품사로? 품사로? 어간 그러면 용언이 생각나지? 용언. 용언에 용언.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봤어. 자립이면서 실질 형태소 뭐 있을까? 품사로 본다면 치언과 수식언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독립언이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형식 형태소. 네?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 뭐 있느냐? 바로 조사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미가 있을 거고, 접사가 있을 거야. 자, 요 종류. 형태소로 쪼개게 되면 다 쪼개게 됩니다. 다 이렇게 다 쪼개게 되어서 그럼 형태소 다 맞냐 이거? 이상 없냐? 다 맞아? 네. 예원이 다 맞아 저거? 형태소 분석 맞아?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딱 꺼놨는데 환민이 맞아? 안 맞아? 어디가 안 맞아? 성모에 안 맞댄다. 환민이 어디가 안 맞아? 형주 어디가 안 맞아? 다 맞지? 응? 시연이 어디가 안 맞아? 안 맞은 거 있어? 없지? 어? 없지? 눈이라는 단어 있어 없어? 있잖아. 쪼갤 수 있는 데까지 다 쪼갠다니까? 알겠지? 응. 싹 쪼개야 돼. 그래서 하나가 단어, 눈이라는 단어 있잖아. 그럼 쪼개줘야 돼. 알았어? 어. 성모 오케이? 어. 자, 그래서 그럼 여기서 형태소를 한번 하자 그러면 요요. 자립이면서 실질 형태소. 왜? 나라는 것은 띄어쓰기를 혼자서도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것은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 이렇게 진행된단 말이야. 이해돼? 응. 그러니까 뒤에 조사는 문법적 역할을 해줘. 그래서 전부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거든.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써줘야 돼. 두 개씩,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얻다도 의존이면서 형식, 의존이면서 형식. 요것만 결정하면 되네? 요것만. 그리고 항상 어절에는 의미가 있어. 반드시 하나. 반드시 하나. 의미를 반드시 가져. 하나씩은. 그래서 실제 형태소는 반드시 써줘야 돼. 이게 정해져 있어, 우리말은. 그래서 우리말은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 이런 특징을 가지는 거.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라는 거야. 그럼 앞에는 뭐밖에 없어?
이거 서술어는 이거 의형이 두 개나 된다. 알겠지? 더 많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여기 뭐가 들어가냐? 여기는 자리 형태소냐 아니면 동사만 동사 형용사만 의존이야. 의형. 동사와 형용사만. 그래서 의실이고 나머지는 잘실이라고 보면 돼. 그리고 합성어는 당연히 합성어니까 잘실이겠지. 네. 파생어는 이제 또 나중에 나오겠지만 접미사 접두사가 파생어, 그 의존 형태소거든. 알겠지? 어절이 형성돼 있을 때 실제 형태소는 무조건 하나씩 있고 조사가 당연히 문장 성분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의형은 기본으로 가지고 있구나. 됐어?